유영이와 함께하는 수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네, <laughs> 제가 무슨 말 할지 알고 계시죠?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기쁘고 즐거웠던 그런 감정들을 더 많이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. 네, 늘 그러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. 저는 오늘 6시부터 일어나서 지금 11시가 다 돼가는데요. 하루가 너무 기네요. <laughs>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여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또 감사한 하루이기도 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뭘까요? 하트 모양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이 하트를 제가 손에 잘 집어넣고 사랑합니다, 사랑합니다, 사랑합니다 주문을 걸면 이 하트는 놀랍게도 하나의 하트가 이렇게 나눠져서 두 개의 하트로 되었습니다. 매직. 제가 참 좋아하는 마술입니다. 하트 스펀지라는 마술입니다. 조금 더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영상으로 보여드리다 보니 간단하게. 저는 또 이 마술을 보면서 이 하트가 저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컸어요. 저의 사랑의 마음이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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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서 두 개로 나눠져서 상대방에게 전달되기를. 그래서 그 상대방도 사랑의 마음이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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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서 또 다른 분에게 전달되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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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마음이 전해지고 채워지고 또 전해지고 채워지고 이렇게 되면 세상은 참 아름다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요즘 강의를 듣는 게 그 내면 상처 치유 강의를 제가 듣고 있는데, 내면 상처 치유를 제 부부 같이 치유를 하더라고요. 이마고 라고 해서 반영, 인정, 공감이라는 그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부부가 함께 내면 상처를 치유해가는 어떤 그런 강의를 듣고 있는데요. 결국 그 내면의 상처 치유도 사랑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남편이 아내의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를 토닥토닥 알아주고 사랑을 주고, 또 아내는 남편의 어린 시절 받은 상처를 토닥토닥 토닥 해서 사랑을 주고, 그래서 이 부부가 사랑이 되어서 또 그 사랑으로 아이들에게 나눠줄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면 그 가정은 정말 행복하고 사랑 가득한 그런 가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상처 치유하는, 내면 상처 치유하는 공부를 좀 깊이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도 있었습니다. 아무튼 제가 이 작은 하트로 시작했지만 하트 사랑이 나누고 나누고 나눠서 많은 분들이 사랑이 되는 거죠. 저도 때로는 사랑의 힘이 부족할 때 다른 분들이 나눠주신 사랑으로 또 내 마음의 사랑이 가득가득 차고, 와, 그런 세상이, 저는 주변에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셔요. 참 감사하게도. 사랑이 없다고 투정 부리거나 짜증 부리지 말고 내가 사랑이 되어서 상처받은 내면 아이를 토닥토닥하고, 그러면 결국 내 마음에 있는 사랑을 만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랑과 깊이 만나서 꺼내서 나눠주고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 마음에 사랑을 드립니다. 여러분의 사랑의 마음도 제게 나눠주시기를. 네, 사랑입니다. 미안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행복을 빕니다. 평화를 빕니다. 다행입니다. 덕분입니다. 건강을 빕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사랑입니다.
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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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